그러면 이건 박리다매라고, 이게 박리다매지. 어떻게 봐서는. 캠핑카 업체들이 박리다매를 하기 되게 어려워요. 그렇게 할 수가 없어요. 속이지 않는 한. 우리가 박리다매 업체가 아닌데 어떻게 우리보다 비싸냐고요. 저는 하다못해 쓸데없는 돈을 쓰지 않기 위해서 전시회도 안 나가는데, 전시회 한번 나가는 2,000에서 2,500만 원이 나가요. 유튜브 광고도 안 해요. 저희는 그것도 안 해요. 연락이 왔었는데 그냥 싫다 그랬어요. 안 했어요. 과장하지도 않아요. 오, 대박. 사장님 이거 어떻게 해서 이렇게 당겨요? 이렇게 광고해줬던 유튜버들 그 업체 망한 다음에 뒤에 싹싹 나 모르는 척 하잖아요. 그리고서 밑에 있는 댓글을 다 없애버렸어요. 다 숨김을 해버렸어요. 유튜브. 그게 그 사람들은 어쨌거나 광고해주고 광고비만 받으면 돼요. 그게 이 시장의 섭리예요. 그래서 속고 싶지 않고 그냥 딱 받은 만큼, 내가 준 만큼 원하시는 분들은 우리 쪽을 찾아오시는 거예요.